둘 중에 하나는 줘.
왜?
자, 얘들아 가자고.
요, 요, 요.
꺼져.
어.
잠깐만 있어봐.
아, 뭐?
이걸 왜 이렇게 화내네? 나 휴대폰 안 갖고 왔단 말이야. 아, 후드, 후드티랑, 어, 나 돈 많아.
돈 많어?
돈 이럴 때 쓰려고 내가 차곡차곡.
베트남 갈 돈은 있어? 삼십만 원? 아, 오십.
어. 일단 오늘 뭘 하냐. 일단 닥터마틴 신어보고.
닥터마틴 있어? 광복점에?
있겠지 뭐.
없을 수도 있지.
아, 없으면 신어보지 마 그냥.
어.
오빠 입술이 색깔이 너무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거의 그냥 지금 그거 같아. 또치. 좀 말할래?
좀 발라, 말 들어.
네, 아, 싫어.
아, 립밤이야.
색깔 발라면 립밤이야.
아, 이게 빨간색인데. 발파.
아, 근데 나 살이 좀 쪘다. 동글동글한데?
원래 동글동글했잖아.
에이씨.
아, 똑바로 들으라고.
아, 너무 무거워 오빠 휴대폰.
니 폰으로 해, 그러면.
아, 싫어. 내 폰 오빠 영상 있는 거.
엄마는 최대한 조용히 해야 돼. 엄마는 재미가 없거든.
왜 데리고 왔어? 나 내릴래.
쓰레기 아니냐?
야, 보면 엄마 거기 나 엄마 버스 타고 갈 테니까 내가 내려줘.
쓰레기냐?
<laughs> 장난이지.
내려줘, 내려줘.
어, 좀, 좀 예쁜데?
안 가, 안 갈 걸 그래.
네. 엄마 왜 그래, 장난이잖아요.
엄마, 나, 엄마 지금 내 화면상 내 얼굴 보여?
어, 원래 이뻐, 우리 딸이.
그게 아니라 모자 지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려.
근데 이걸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봄이야 좀 멋있게 나와? 근데 어때? 좀 폼 좀 잡혀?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어, 다들 어떻게 찍길래 그렇게 예쁘고 잘 나오는 거야?
차에서?
어.
안 예뻐?
어, 얼굴 개 커 보여.
<laughs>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면 얼굴 그렇게 작아져.
아니, 딱, 딱, 지금 딱 좋다.
그럴 거면 찍지 마.
아니, 왜 너무 잘 찍고 있는데. 어, 지금, 지금. 지금 아주 건강, 오빠 테슬라디.
어,
아 진짜. 나 엄마가 이러는 게 더 싫어.
뭐, 내가 뭐 했는데.
내가 그랬는데.
얘가 그랬잖아.
엄마 아 이랬잖아, 박을까봐.
뭘 박을까 봐.
둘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서로 견제하냐?
보면 이제 우리가 몰 수 있으니까 다음에 한 번씩 나가자.
싫어. 어, 그래, 좋아.
싫다 했어.
나는
봄이랑 어 너는 왜?
내 이름 말하지 마.
<laughs> 왜 아이 이름을 말하지 말라 해.
내 이름 말하지 마.
니
뭔가 스타필드에는 그런 브랜드가 많을걸? 좀.
찾아봐 네이버로.
아니, 씨, 하나만 시켜. <laughs> 찍으랬다가, 씨, 찾으랬다가. 열받게 하지 마라.
스타필드는 몇 시까지 해?
아무도 몰라.
스타필드는, 아, 이제 여기 다 핑크네, 핑크? 그냥 로백 가자.
그래.
아, 맥주 먹고 싶다.
<laughs> 갑자기.
어, 국, 엄마.
어 트러블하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
아이, 보니 엄마 물 줘. 딱지란다.
난, 엄마 딸꾹질 할 척 하지 마.
딸꾹질 아니라 트름인데.
크림 했잖아. 맥주가 좀 먹고 싶고.
아, 아 잠깐 타임. 제일 먼저 사야 될 게 지금 뭐야?
자켓 산 거잖아.
자켓.
자켓이 어떤 자켓을?
얘기했잖아. 집중하라고.
아, 나 운전하고 있었잖아.
멈춰있을 때 얘기했거든?
아, 그래도 그 운전을 보고
아, 왜 계속 트름을 해? <laughs> 어. 오빠가 엄마 구박해서 엄마 지금 기분 나빠졌잖아.
<laughs> 내가 엄마 뭘 구박을 했어. 아,
엄마한테 조용히 하라 그러고 말하지 말라 그러고 되도록 숨만 쉬라고 하고.
<laughs> 내가 언제 대들었어.
어?
내가 언제.
내 인간이냐? 진짜. 아빠는? 어떡해? 언제 와? 나 안 보고 싶어? 아니 아까 봤자, 봤어도 보고 싶을 수 있잖아.
어디야?
어.
네, 거자 올리브영이네.
어, 조금 예쁜데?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봐. 어, 예쁜데? 괜찮은데? 예쁘네.
예쁜데?
하는 커피를 하나 먼저 마시자.
어우 씨. 뭐 없나?
왜? 카페?
어.
어, 일로 와봐. 커피 좀 비싸 보일 것 같은데.
뭐씨 카페 막 비싸봤다.
네가 사나?
내가 왜?
니고 사러 왔잖아, 우리 다 같이.
너 니 옷 살 때도 내가 가잖아.
<laughs> 아, <laughs> 한 번씩 사줄 수 있잖아.
웃긴 사람. 뭘 한 번 사도 맨날 사주는데.
뭘 맨날 사줘. 최근 안 사줬잖아.
최근에 뭐 사서 내가 최근에 아이스크림 사줬다 해가.
가위바위보.
어.
<laughs>
가위바위보.
지금 우리
어, 나 이거 사 사만
이것도
아우터를 사러 왔잖아.
오천 원밖에 안 해. 어, 아들 이거 하나 사줘.
오빠 이것도 예쁘다.
어, 아들 이런 거.
한번 해봐.
나 팔뚝 안 맞을 것 같아.
어, 예쁘다.
안 맞아.
왜?
근데 이거,
자기 귀엽다.
네 목걸이 한 개, 네 목걸이 없지 않나?
어, 목걸이 없어.
힙한 목걸이 있나 니?
사주세요.
이거 힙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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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어, 이거 힙하네.
아저씨.
이거
아저씨.
아저씨, 하나만 사주세요.
사주세요.
약간, 어머, 너무 예쁘다.
어휴.
봄,
아니 이거 아우터 사러 왔잖아.
조용히 해.
아우터 먼저 고르고 고르, 보자니까? 아우터 먼저 고르고 가자니까?
아, 있어봐.
미치겠다 진짜.
아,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What is this? It's so cute.
오. <laughs> 만약 아우터 사러 가자니까?
아니, 이거 사줘.
뭘 사달래.
이거 사달라고, 이거.
별로 안 예쁘다.
거짓말하지 마라. 예쁘다, 이가.
아 진짜 안 예쁘다.
나 자기 객관화가 좀 잘 되는 편이야. 예쁘다, 지금 확실히. 느낌 왔어.
보자 보자.
딱, 딱, 딱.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딱, 딱 입고, 그 밑에 부츠를 신는 거야.
저를
부츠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인 거야. 이거 완전 지금 그거 같지 않아?
어, 나 이거,
약간 그 혀, 혁오 혁오
스우파 같지 않아?
이거
스우파
혁오가 그
입어봐.
아니야.
아, 이것도 입어봐.
스우파인데 난 지금?
어? 어, 어?
이것도 입어봐. 이것도 괜찮잖아.
어 괜찮은데?
그래? 어, 어, 이것도 괜찮은데? 아, 좀 그러네.
가격이 저희가 이 가격대가 안 나와요, 원래. 근데 너무 싸게 나와요. 너무 싸게 나네.
음, 너무
언니, 언니가 혹시 신세대 얘기하다 진짜.
아니 근데 거짓말 안 해.
이모
없어서 그래요.
그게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 눈.
새거 아마 창고에 한 개 있을 거예요. 여기 있고 매장에 하나 걸려 있고 이래가지고.
오.
아, 좀, 좀 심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지?
어, 이거 하자. 힙해 보인다.
어, 이거 진짜.
너무 가격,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
어머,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 지금?
어, 저거, 어, 저것도 한번 입어보고 바로 예쁜데.
그냥 바로 살까? 뒤에 거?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난 저게 더 예쁜 것 같아.
나도.
왜 물어보는데? 오, 오랜만에 본인이.
엄마 롯데 코인.
<laughs> 아니, 왜? 별로야? 야, 이거 별로냐?
아, 그냥 집에
어?
맞아, 빨리 갔다 이상해.
별로가?
별로다.
아, 그래?
아, 이거 진짜 영이. 우리 올리브영 남자가?
지금 가.
아, 올리면 왜?
어?
왜? 나 사줘, 네 장.
올리브영.
언니가 추천해.
그냥 싼 거 네 개 해. 몇 개? 야, 구천 원이야. 아, 네 개, 네 개.
세 개에 바보야.
아.
왜 이렇게 놀래? 세 맨날 나, 나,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
그래, 나 시원해, 온대. 먹어.
다 먹었잖아.
쉬 좀 누자.
아, 진짜 빨대에서 깨문 거 보소. <laughs> 진짜 열받게 하네.
<laughs>
다시 갔다 와. 갔다 와, 오빠. 갔다 와.
어딘데?
얘기한 거야.
아, 그새 못 참고 또 사라졌네. 아, 나 진짜 그걸 못 참고 사라졌어. 어디 간 거야?
왜 그래?
전화를 왜 안 받아?
미안해. 일단 이거 샀어.
어이? 방금?
어.
레전드네.
이거 아까 오빠 아까 저 터키스 갈까?
목걸이 할까 이거 할까 반지 할까?
두 개 같이 보자. 그거, 이거 예쁘네.
이걸 이쁘다니까 진짜.
이거 예쁘다.
천 원.
<coughs> 오.
어우, 씨. 어.
어.
아니요.
이거 첫 번째. 이거 예뻐서 일단. 괜찮죠?
그래, 작아 보인다. 미미야, 아니야.
어.
너야말로 서태지 같아. 어, 이것도 어울려.
이, 이거.
그냥 그게 뭔가 훨씬 멋스러워.
그래? 어떻게?
잘 어울리는데?
진짜로?
어, 어, 잘 어울리는데?
진짜 별로야? 보자.
난 좀 다 잘 어울리는 편이지.
어, 이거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리는데.
어, 이거, 어, 저, 이거, 근데 이거네.
이게 잘 나.
아까보다?
이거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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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주시는 건가요?
<laughs> 사장님, 이건 별론가요?
그것도 괜찮네요.
그래요?
아까 그게 낫지 않아요?
그래요?
그죠? 아까 그게 더 나아.
줘봐, 내가 한번 붙여볼게. 이거 내가 오빠
어, 멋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됐어.
<laughs>
아니야. 뭐래.
잘, 잘 어울리는.
뭐래.
아, 레저, 레저.
레저할 때 쓰는 거야, 레저할 때 쓰는.
어? 나 좀 있으면 스키 타러 가는데.
지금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 난 조금 거짓말이었어, 사실.
나 잘 어울리는 거?
어, 어.
미친놈이네, 이거. <laughs> 나 공항 도둑 같은데. 오케이, 좋은데?
뭔지 알지? 보별 느낌. 아까 주차장에서 쇼핑 일단 굉장히 그 일단 신발을 좀 못 사서 아쉽고요.
오늘 쇼핑 어땠습니까? 아, 네. 아쉽고요. 네.
신발은 아울렛 가서 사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배가 지금 너무 고프고요.
배가 너무 고프고요.
아, 맛있는 거 많.
선글라스 어떻어요, 선글라스?
아, 선글라스 지금 굉장히 많아요. 지금 사, 지금 굉장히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문제가. 오케이.
아, 내가 관자놀이가 꺼져 있잖아. 근데 이게 딱 내 관자놀이를 채워준달까?
어. 오케이, 이제, 오케이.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아무튼.
약간 이런. 예쁘게 찍어주세요, 선생님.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찍어달라. 모자이크 안 할 거지?
<laughs> 어. 선글라스는. 오케이. 바이바이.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거 맞지?